안에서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연결되고 세워져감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보혈 생명의 은혜와 성령의 은혜로 우리 교회와 가정, 나와 또 우리 자녀 자손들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생명의 성전들이 되게 하시고 승리와 응답, 축복을 주님 임재 안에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그 에스라서 육 장 십삼 절부터 보려고 합니다. 에스라서 육 장 십삼 절입니다. 에스라서 육 장 십삼 절.
십삼 절.
에스라서 육 장 십삼 절.
십삼 절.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아멘. 요, 이 성전 재건을 하는데요. 솔로몬, 다윗이 준비하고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한 것은 비씨 구백오십구 년도예요. 그리고 사백삼십구 년, 이게 사백사십여 년 이렇게 해놨는데 외우기 쉽게 사백삼십구 년이 지난 비씨 오백십육 년에 제이 예루살렘 성전, 스룹바벨에 주도되어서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하는 제이 예루살렘 성전이 비씨 오백십육 년 십이월 삼일에 완공이 되고요. 또 비씨 십구 년에 이두메 족속, 에돔 족속인 헤롯이 유대인의 마음을 얻으려고 스룹바벨 성전이 너무 작으니까 다시 솔로몬 성전보다 더 크게 성전을 건축하는데 무려 사십육 년이나 지은 거예요. 그러면서 예루살렘 제삼 성전이 완공이 되고, 예수님이 그 성전에 있는 재물과 환정상들, 짐승 파는 사람들 다 내쫓으시고, 그 다음에 성전, 그 제일 큰 의미는 뭡니까? 성전 정화도 되지만 왜 하나님의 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느냐 해서 환전상을 뒤집어 엎고 채찍을 만들어서 짐승들, 비둘기 파는 자들 뒤집어 엎고 짐승 파는 자들 내어 쫓으시지만, 그것은 단순히 교회여 개혁하라, 성전을 건축하라는 게 아니고 뭡니까? 이제 영원한 짐승 제사는 거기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단번에 피를 흘리셔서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때문에 이제 다시는 짐승 제사가 없기 때문에 그걸 상징하는 것이고요. 예수님이 이 성전을 헐라 사흘 만에 내가 일으키리라 하신 것은 사십육 년 동안 지은 이 헤롯 성전이 이제 필요 없는 거고, 전 세계 유다인 아니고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예수님이 친히 성전이 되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성령 안에서 부활 승천하신 주님이 성령을 보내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고 또 하나님의 성전으로 서로 연결되어 날마다 새롭게 지어져가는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끝에 보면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에 유월절 축제를 지키는데요. 유월절은 언약갱신이에요. 유월절이라는 게 뭡니까? 어린 양의 피를 인설주와 문방에 바르지 않은 집들은 전부 초태생, 처음 난 가축과 사람이 다 죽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바른 집들은 Passover, 펄쩍 뛰어넘어서 유월절이에요. 그 가정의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서 생명이 보존됐다. 왜 유월절 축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킵니까? 그건 하나란 말이에요. 그게 뭐죠? 과거 애굽의 노예로 살던 것에서의 탈출. 또 하나는 뭡니까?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언약 갱신 확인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구약 시대에 있었던 것을 영적인 비밀로 하면 나는 죽고 옛사람은 죽고 과거 애굽에서 노예하던 나는 죽고 출애굽이에요. 그리고 내 안에 새 언약 갱신으로 그리스도가 삽니다.
아멘.
다 같은 거예요. 유월절 축제, 아 지금은 뭐 신약인데 뭐 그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유월절 축제의 의미는 뭐예요? 내 옛사람은 죽고 세상에 살지만은 나의, 내 인간적인 내가 주인이 된 삶은 죽고 애굽의 노예가 돼서 마귀의 종이 되어 살던 삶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살고 작은 예수로 사는 그 축복 역사가 꼭 우리에게 나타나기 원하고요.
아멘. 아멘.
이 성전 건축의 특징이 뭐예요? 오늘 지금 십삼 절 십사 절을 읽었는데 그렇게 방해하더니 그렇게 사마리아인들이 궁중 내시들한테 뇌물을 써가지고 성곽공사 못하게 하고 성전공사 못하게 하고 그렇게 방해해서 절망케 하더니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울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고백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렇게 안 되던 것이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서 야, 너희들 도와줘 하니까 신속하게 행한다. 특징이 두 가지예요. 또 하나는 뭐예요?
성전 건축하는 일을 형통하게 한다.
아멘.
우리에게도 그 축복이 꼭 일어나기 바랍니다.
아멘.
이 두 특징이 뭐냐면 신속함과 형통함.
아멘.
하나님이 역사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세상에 바벨론 제국의 다리오 왕이, 야, 우리 세금 거둔 거 있지? 식민지들한테 세금 거둔 거, 그거 성전 건축하도록 끊임없이 대라. 할렐루야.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팔 절, 육 장 팔 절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아멘. 저도 우리 교회에 이런 이방인 왕 하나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김정은이 회개하고 예수님 잘 믿어서 당진의 김성환 목사님 내가 이 선교하고 어? 여러 일 하도록 끊임없이 되겠습니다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축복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아멘.
구 절은 뭐냐면 제사 드리는 것도 아주 어김없이 날마다 줘라. 구 절 같이 읽어볼게요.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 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아멘. 이게 형통이에요. 얼마나 기적 역사예요. 성전만 조그맣게 지어놓으면 뭐해요? 이제 그 다음엔 서로 손가락 빨고 있을 거예요? 아니잖아요. 근데 어디서 나요? <laughs> 그 많은 소와 양과 염소, 재물이 어디서 나냐고. 근데 왕이 주라고 하는 거예요. 날마다 어김없이 줘라. <laughs> 할렐루야.
아멘.
얼마나 귀한 역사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방해하고 그렇게 다 안 되는 것 같았는데 내 힘, 그 다음에 내 생각, 내 의지가 앞서지 않고 하나님 주께 맡깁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이 정도 어제 뭐 어떤 집에 들어가면서 어떤 게 있어서 막 서재에 갔는데 거기 한 번도 안 가본 서재 쪽에 이, 이 키를 놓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이제 뭐 어떡하냐 막 하고서 다시 세세하게 하나하나 뒤져봤어요. 근데 내 행동 반경에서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찾기.
이제 마지막으로 못 갑니다 해야 하나 말아야 하는데 그때서야 한 십오 분 눈이 빠지게 찾다가 아버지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찾아줘라 하니까 그 서재 구석에 들어갔던 게 생각난 거예요. 아 하고서 가보니까 아니나 달라 거기에 있어요. 얼마나 우스운지. 목회자도 별 수 없구나. <laughs> 이거 저거 그냥 내 힘으로 해보다가 안 되니까 정신 차려. 근데 정신 차리는 게 귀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안 되더니 하나님께서 순식간에 왕도 총독도 그 다음에 돈도 다 되게 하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제 성전 건축하면 그 재물도 끊임없이 되게 하고, 이게 신속함과 형통함이에요. 우리 성도들도 낭망치 말고 그 은혜의 길을 따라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십사 절 중반절 볼게요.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다음이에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령과 찾으셨어요? 같이 해볼게요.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아멘. 그래서 아달월이라는 건 십이월 삼 일, 그러니까 오백십육 년 비씨 오백십육 년 이 다리오 왕이 이십이 년 오백이십이 년에 왕으로 등극했거든요. 그래서 제이 년 된 오백이십 년에 공사해서 사 년 만에 오백십육 년에 십이월 삼 일에 성전일을 끝냈다. 그 다음에 십육 절부터 볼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리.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 수소 백 마리와 숫양 이백 마리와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드리고, 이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려고 했으면 도저히 구할 수 없는 겁니다. 돈도 없거니와. 그 다음에요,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수염소 열두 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아멘. 이 특징이 그거예요. 열두 지파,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수를 따라 수염소 열두 마리로 속죄제를 드렸다. 이게 성전 봉헌식의 핵심이에요. 우리도 항상 교회 올 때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 아내 남편 자녀 자손도 사하셨음을 믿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와 가정도 꼭 주님 십자가 보혈로 단번에 용서함을 받은 것을 고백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십팔 절 읽어볼게요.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일월 십사일 유월절을 지켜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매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손이 우리도 힘있게 하는 축복 역사 있기 원합니다. 결론 내릴게요. 솔로몬 성전부터 스룹바벨 성전, 헤롯 성전, 그 모든 것은 뭐예요? 그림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영원한 인간을 구원하는 성전이 완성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예수님 보혈이 바로 짐승의 피를 흘리는 것은 날마다 해야 되지만 예수님 보혈로 단번에 하나님을 만족시키고 영원한 제사를 드리셔서 성전이 예수님으로 십자가에서 세워지고 그 제물이 십자가 보혈의 피로 흘러 언제나 우리는 그 언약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고, 유월절 축제라는 건 뭐예요? 과거를 단절하고 하나님만으로 오늘을 열고 새 시대를 열겠다는 것이 유월절의 그 전체적인 핵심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 뭐 하나님의 성에 유월절 지켜야 언약 백성 된다. 다 거짓말이에요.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그죠? 제대로 해야지. 예. 뉴욕에서 랍비가 어? 허이 김성환, 예? 미스터 김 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천 원에 유대인 슈퍼마켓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 계약서를 써요. 계약서를 쓴다고. 왜요? 무교절이 일주일이거든. 십오 일이 유월절이고 십육 일에서 이십이 일까지 무교절이에요. 무교절에 집 안에 크래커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빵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이스트 넣은 거, 이 무교인데 이 발효 효소 들어간 건 다 안 돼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뭐예요? 슈퍼 많이 하는데 그거 랍비가 계약서 써서 원 달러에 넘겨준다니까요. 누구한테? 나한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무교절 축제 지나면 다시 원 달러에 팔아야 돼. 너무 아깝죠.
등, 등기로 했으면 절대 안 내놓는데 랍비가 계약서를 쓴다고. 그래서 형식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 이스라엘과 이 세상 종교의 허위와 그 다음에 겉모습의 율법 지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안식일이라는 게 뭐예요? 밥솥 버튼, 그 다음에 우리 전기 스위치 키면 안식일 깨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이 오기 전에 하려면 다 해놓고 이거 끄거나 저거 하면 안 돼요. 변기 누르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단들도 그렇게 거짓되게 하지 않고 하려면 제대로 해야죠. 내가 이십오 층 삽니다. 엘리베이터 버튼 누르고 타면 안 돼요. 자기들이 진짜 안식일 지키려면 다 거짓말이다. 구백구십 미터 벗어나면 안 돼요. 차 타도 안 돼요. 차 타면 시동 켜야지. 그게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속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처럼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삽니다. 할렐루야. 그 속에서 노예의 역사, 애굽을 단절하고 마귀의 역사, 죄의 종으로 살던 그걸 단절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의의 종이요 하나님의 아들 딸이요 새 날이 나에게 열렸다. 나는 죽고 옛사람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그 능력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그 성전에 두 가지가 또 일어나야죠. 하나는 뭐예요? 신속함과 형통함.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꼭 응답하사 참으로 그렇게 십육 년 동안 방해받고 포기하고 안 됐었는데 하나님이 학개 스가랴를 보내서 성전을 건축하라 했더니 스룹바벨과 제사장 예수아가 얼마나 울며 기다렸던지 즉시 뛰어나와 하나님 성전을 건축하고 이제 총독들이 방해하든 말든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이 하라 하셨으니 한다 하니 오히려 총독 닷드내가 방해하지 못하고 조서를 보냈다가 다리오 왕이 전폭적으로 지지, 지지하고 도와줘라. 그 속에서 제사 드리는 제물까지 끊임없이 공급받는 걸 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내 힘으로만 어떻게 살까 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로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의 앞길이 시온의 대로 열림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영광 드러냄을 믿습니다. 날마다 기도식 뿌리며 형통하고 신속히 응답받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백성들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